가자!
모든 힘이 지금 먼저 가 있구만.
살아남을 수 있다면 카메라맨이 되겠지만.
다들 개빠르게 강화하시는구만.
이러다 땅에 그냥 박을 것 같아요.
보시님 이 안에서는 밖에 상황을 전혀 못 봐가지고 아슬아슬.
네, 지금 급강화 중입니다.
긴장감이 좀 큰데요? <laughs>
지금 밖에서 졸라 함선들 많이 급강하고 있어.
애들 몰라 지금. 애들 몰라. 이제 알아차렸어요.
저 산 너머에 내려서 저희는
뭐 터진다. 뭐지?
지상 장비 운용할게요.
저 터졌어요.
모두 죽었대요.
떨굴게요.
고양이 다운.
저거 컨스텔레이션 탈론 H 거의 파트 아니에요.
어림도 없지 A2.
Landing.
오케이, 충격.
그 센츄리온 저 뭐냐, 그 시즈 모드 박는 거 키 아시는 분 있나요?
안드로메다 다굴 아주 좋아요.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수고들 하십시오.
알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
저 A2 생각보다 안 돼?
어허.
중력이 약해요. 갑시다 네로님.
눈 때문에 안 보여요.
무슨 일이 있었었나?
저희 터졌어요.
3인칭으로 가야겠다.
운전할 땐 3인칭으로 해야 돼요. 전투할 때만 1인칭하고.
리디머 무한 리필.
아, 터졌다.
네, 리디머 다음 기 출격.
A2 존나 패.
잘 가네요.
영원히 바쁜가 봅니다.
A2 안 터졌어요?
후방 7도 낚았는데 안 터졌어요.
지상에 센츄리온 있네.
적도 센츄리온 있어요?
네, 저 지상에 수비용 센츄리온 있어요.
네롬님 활약할 때입니다. 어디 갔어?
점프타운에 딱 붙어있어.
네롬님 어디 갔어?
노바탱크 너무 느린데?
지금 우리 A2 공격당하고 있어요.
아니 센츄리온 왜 이렇게 기동성이 좋아요 그거?
이거 근데 선회가 느려요.
아,
바퀴 돌아가는 각이 겁나 느려요.
아니 얘 지금 뭐가 올라가다가 막
쟤네 센츄리온이랑 그거 두 개 쓰거든요, 수비용으로. 미사일 터렛이랑.
아, 발리스타랑 센츄리온이에요?
네, 센츄리온이랑 발리스타랑 같이 있어요. 그 지상에 보면은 차량 딱 두 대 붙어있는 건데 그거 거기다가 그냥 폭탄 떨구면 될 거예요.
아, 이거 A2에 무장만 있어도 쓸어버릴 수 있는데.
상대 기상
뭔가 손 때문에 터졌는데?
죽은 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, 버스비 완전 버스예요.
저 A2 개단단하네.
산을 넘어야 해요.
와, 이게 고난이야.
산을 넘어야 해. 고개를 넘어가야 한다고.
여기 개 많이 붙었어요.
우리 assemble 한 사람들 다 어디가? <laughs> 어디 갔어요?
아, 다 죽었어.
아,
A2 타실 분?
갑시다.
우리 못 들은 거야?
산을 넘어서 들의 뒤통수를 쳐줍시다.
우리 못 들었어? 안돼.
A2 원래 그거 있지 않나요? 조준 보정?
이클립스 타고 가야 되나?
이게 무슨 조준? 폭격하는 거.
응, 폭격.
바닥에 원
우리는 무장도 없는데 그냥 착륙할까요?
상대 A2 개딸핀데. 빨핀데.
아, 내 센츄리온 사수를 한 명 태우고 올 거야.
한님 못 타고 가실 거예요?
제가 탈 걸 그랬어요.
해머헤드 탈까요? 아, 근데 클레임
좋습니다.
이 산만 넘어가면 돼요.
시간.
거의 다 왔어. <laughs> 이 봉우리만 넘어가면 돼.
아, 너무 느려.
아, 저 다 클레임 감아야 돼.